봐야죠. 이런 거 봐야지. 이런 거 봐야지. 자, 피그먼트 제품이고요. 아, 핑크 컬러 있고 차콜 컬러 있고 블루 컬러 있고. 자, 요렇게 컬러 세 가지입니다. 가단 80에 아까 블랙 깔깔이 16이요. 예, 근데 맨투맨 면이 좋다고. 아, 그쵸. 엄청 좋죠. 진짜 좋다고 했잖아. 색상도 너무 이쁘게 나오고 되게 부드럽죠. 양기모인데 엄청 부드럽고 따뜻하고 핏까지 예뻐. 핏까지 예뻐. 자, 블루, 차콜, 핑크까지. 자, 여기서 포인트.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보면 그냥 맨투맨이네. 피그먼트 맨투맨인가 보다. 양기모 피그먼트 맨투맨인가 봐. 이렇게 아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는 이제 포인트가 이렇게 포켓이 들어간다는 거. 포켓이 큼지막한 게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이렇게 해서 후드 굉장히 방방하게 입을 수 있고 가단 80. 맞아, 진짜 이뻐. 진짜 이쁜 제품이거든요. 가단 80에 총장 77에서 78.5, 아 78 이렇게 나오고, 자, 블루 컬러 있고 차콜 컬러 있고 핑크까지. 피그먼트 양기모의 가격은 4.9에 나왔습니다. 4.9에 나왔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 있으면 4.9에 캡처하시면 되고요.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오늘 또 새로 들어온 것도 있으니까 8호 맨투맨 많이 샀죠. 노랑, 그레이, 오트밀, 그다음에 뭐 소라 그거 많이 사셨죠. 그거에 하나 치명적인 단점이 세탁하고 나면 얘가 뒤집어 까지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 대기로 잘라놨기 때문에. 세탁 잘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세탁 대충 해서 건조기 돌리신 분들은 다 말아 올라가요. 근데 한 1cm에서 2cm 말아 올라가면 옷 입기가 되게 힘들어지죠. 그래서 얘는 마감 작업을 해놓은 작업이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마감 작업을 해놨고 오버로크는 밖으로 이렇게 다 빠져 있어요. 어깨 드랍 떨어지는 거 동일하고요. 기존 게 너무 크다는 분들도 많았죠. 여자분들이 이렇게 좀 컸어요. 그래서 자, 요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랑 똑같은 연도에 생일자신 분들은 그냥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총장 가단 알려드릴게요. 총장 74 나오고요. 총장 74 나오고 아물 넓게 떨어집니다. 자, 가단은 70 나옵니다. 가단 70 나오고요. 마음에 드시면 하시면 되는데 어떻게 이거 83년생 있어요 지금? 나 83년생이다. 83년생이다. 여기 있어요 지금. 자, 소매 시보리 밴딩 들어가 있고요. 얘는 베이지. 베이지. 아, 락 83. 아, 저랑 동갑이에요. 축덕한이도 저랑 동갑이에요. 86도 좀. 자, 이렇게. 아, 53년. 아, 53 뭐야? 엄마형 뭐야? 자, 이렇게 차콜 컬러 있고요. 그 다음에 오트밀 컬러 있고요. 베이지 컬러 있어요. 자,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 가격 싸게 갑니다. 이거 막 싸게 팔면 싸게 팔지 말라고 했는데 가격이요? 아, 어떻게 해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할까? 축덕하니 마음에 들어요? 나 83년이라 입어야겠어? 그럼 2, 3만 가볼까요? 2, 3 원하시는 분들 2.3 갑니다. 2, 3 원하시면 2.3에 가면 되고요. 양기모입니다. 양기모예요. 양기모 이렇게 오트밀 컬러 있고요. 오트밀 컬러 있고 차콜 컬러 있고 베이지 컬러 있어요. 깔. 간지나게 쓰세요. 간지나게. 2, 3 깔 그냥 깔. 딱 쓰면 됩니다.
오늘 뭐 니트들도 이쁜 거 많지만 이렇게 맨투맨들도 예쁜 신상들이 많아요. 피그먼트 제품에 이렇게 가단 넓게 떨어지고 총장 79, 가단 78 이렇게 떨어지는 제품들이 있는데 피그먼트 기모예요. 근데 가격이 비쌀 이유도 없고요. 마음에 드시면 29에 캡처하시는 겁니다. 아, 정수리님 안녕하세요. 자, 요거 피그먼트, 아, 퍼플도 너무 예쁘네요. 퍼플도 너무 예쁘고요. 차콜도 예쁘고요. 그레이 차콜이고요. 원하시는 컬러 캡처하시면 되고 숫자 2.9에 캡처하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시면 캡처하신 다음에 사진 보내시면 되는데요. 자, 처음 오신 분들은 헷갈리시죠? 제 거 팔로우 하시고요. 팔로우 하시면 고정 피드에 제 전화번호가 있어요. 번호 저장하시면 카톡 친구 추가 뜨죠. 거기다가 보내시면 됩니다. 자, 차콜 컬러 있고요. 퍼플 컬러 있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2.9입니다. 29에 가단도 여유 있고 총장도 또 너무 길지 않고 방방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요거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29에 캡처하시면 되고요. 야옹이님 196번째 팬이 돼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불러드리는 게 가격이에요. 제가 불러드리는 숫자가 가격이에요. 그래서 그거 찍고 들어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오랜만에 이집 거 해봅니다. 오랜만에 이집 거 해봅니다. 오랜만에 이집 거 해보는데 사이즈 넉넉하게 좋고 얘가 뒷판이에요. 앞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앞엔 무지. 레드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요런 제품들은 계속 진행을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총장 가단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컬러 두 가지로 진행되고요. 컬러 두 가지로 진행되고 검정이랑 레드 컬러 두 가지. 앞에는 무지고요. 뒤에 이렇게 팔 벌리면 예쁘게 떨어지는 로켓 이렇게 써져 있는 제품인데, 자, 총장이랑 가단 한번 보고 갈게요. 총장이랑 가단 한번 보고 갈 테니까 총장은 77, 77. 아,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어요. 컬러 화끈해요. 가단 78, 77, 78, 70. 가단이 조금 더 넓네요. 자, 요런 제품들은 세일 제품들은 아니고 계속 진행을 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해놨다가 그냥 아무 때나 주문하셔도 됩니다. 아무 때나 주문하셔도 되고요. 거래처에서 이거는 벌써 몇 년 동안 진행한 제품이라서 오늘 딱 하루만 하고 끝나는 거 아니고 세일로 나오는 제품들도 아니고요. 3.9에 나왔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 있으면 3.9에 요런 거는 이제 크리스마스 타겟이죠. 크리스마스 타겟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3.9에 캡처하시면 되고요. 요런 제품들도 있고요. 오늘 니트가 좀 많으니까 잘 보셔야 되는데 4, 3 니트에 니트고요. 검정 컬러 있고 오렌지 있고 제가 입은 블루까지 컬러 세 가지. 4, 3입니다. 4, 3. 아니, 니트에 니트. 니트예요, 니트. 자가드 니트예요, 니트. 두께감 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검정으로 이렇게 입어도 이쁘겠죠. 아, 니트예요. 오렌지도 있고 탄탄한 니트니까 요것도 이쁘죠. 안에 퓨어 라지 사이즈 입었거든요. 지금 레이어드 라지예요. 안에 라지예요. 같이 입으시면 돼요. 안에 라지 입으면 되고 검정 컬러 있고 오렌지 컬러 있고 블루까지 컬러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이거 이뻐. 이뻐요.
자, 요런 제품들도 있어요. 안에는 down like. 그래서 이렇게 패딩으로 돼 있는데 셔츠 남방으로 입는 거고, 이렇게 포켓, 사이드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 그래서 얘는 3.3 검정 컬러, 카키 컬러 남방으로 입어도 되고 자켓으로 입어도 돼요. 그래서 컬러 세 가지 이렇게 있고, 요 아이는 3.3이고요. 이제 슬슬슬 패딩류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얇은 거부터 가고 있어요. 3.3입니다. 3.3, 3.3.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안에 누빔 되어 있고요. 안에 누빔 되어 있고 블루 컬러, 레드 컬러. 얘는 7.3입니다. 7.3. 얘도 사이드 포켓 요렇게 들어가는 자켓류고요. 지금 여기다 이렇게 그냥 데님에다 이렇게 입어도 이쁘죠. 안에 그냥 흰 티 검은색 하나만 입어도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왜 눈 감아 이거? 이거 눈 감으면 안 돼. 자, 블루 컬러 있고요. 요렇게 레드 컬러 있고요. 눈 감으면 안 되지. 이런 건 이쁜 건 빨리빨리 사야죠. 자, 베이지 컬러도 있고요. 베이지 컬러도 있고, 이거 가격 뭐라고요? 7.3, 7.3, 7.3. 다 퀄팅이 이렇게 안에 처리되어 있죠. 그래서 두께가 굉장히 얇아 보이지만 여러분들 받으시면 이거 되게 두껍네, 진짜 겨울 자켓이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게. 이게 다 똑딱이 단추 여닫고 하는 거거든요. 지퍼가 아니에요. 아유, 우리에겐 카드가 있었죠, 언니. 자, 컬러 4가지 볼 수 있고요. 가격 7.3입니다. 7.3. 아우, 대장항공 나오십니다. 대장항공 나오십니다. 대장항공 나오고요. 세일건 뭐 세일건만 찾으면 세일건 없어요. 네. 세일건만 찾으실 거면 세일건 없어요. 네. 주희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대장항공 나옵니다. 대장항공 나옵니다. 대장항공님이 나오셨습니다. 제일 비싼 항공이죠. 퓨어에서 가장 크게 넉넉하게 떨어지는 제품들, 요런 제품들, 요거 가격 비싸요. 많이 비싸. 많이 비싸. 가격 19만 6천원이고요. 19만 6천원이고 안에는 3M 신슐레이트로 이렇게 따뜻하게, 그 다음에 보온 좋게, 막 물 같은 거 젖어도 금방금방 다 말라버리고 없어, 흡수 안 되게끔. 그래서 되게 좋은 제품인데 원단 자체도 비싼 제품이고, 요거는 가격 비싸도 가자. 19만 6천. 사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싸도 살 수밖에 없는 항공 검정, 그 다음에 카키, 가격 19만 6천원입니다. 19만 6천원. 무배로 나가는 제품이고요. 요런 것도 있고요. 요즘 대장 그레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대장, 지방량 어서와요. 대장 그레이가 드디어 나왔고요. 전체 오리털입니다. 어떤 찬이요? 라지랑 포행나 차이 많이 나나요? 안 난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요. 저 집은 이상하게 많이 차이는 안 나요. 자, 라쿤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간 거 드디어 그레이 컬러 출고됐고요. 작년에는 안에가 브라운 컬러였거든요.
안에 우라 작업해놓은 게 브라운이었는데 올해는 그레이로 맞췄어요. 어우, 진작에 좀 맞추지. 그래서 이렇게 맞춰서 나왔고요. 요거 신상 이렇게 출고 바로바로 가능합니다. 아우, 행복해라. 이것 때문에 엄청 애먹었는데, 자, 라쿤은 카키 컬러만 염색이 안 돼 있는 컬러고요. 나머지는 그레이랑 검정은 다 그 옷 색상에 맞춰서 염색이 다 돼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검정은 검정으로, 그레이는 그레이로, 그 다음에 카키만 본연의 색상입니다. 카키만 본연의 색상이에요. 카키만 본연의 색상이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라쿤은 이렇게 항상 큼지막하게 그냥 시중에 나오는 그런 브랜드들 이렇게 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두껍게 나오니까 그거 참고하세요. 털값이 비싸요, 얘가. 털 부분은 이렇게 압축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받으신 다음에 스팀 한번 쐬주세요. 스팀을 쐬야 이렇게 살아나요. 처음에 이렇게 다 이렇게 쭈글쭈글쭈글쭈글 해져 있어요. 그래서 뭐야, 내 거 불량이야 이럴 수도 있는데 불량 아니에요. 그냥 퓨어 그 버전에 얘는 안에 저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충전재가 웰론이에요. 충전재가 웰론이에요. 그래서 얘가 핏이 또 이쁘게 떨어지는데 가격이 너무 좋아. 웰론이라 따뜻하고 엄청 가볍습니다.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가단 넓게 떨어지고요. 지금 제가 여기다 얘가 제일 큰 사이즈거든요. 얘가 제일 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가 4엑나, 3엑나, 2엑나, 엑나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캡처하시면 되는데 가격이 5, 5에 5.5, 5, 5에 엄청 가볍게 떨어지고 핏은 퓨어인데 안에는 충전재가 웰론이다. 그래서 22만 2,000원이, 아, 난 22만 2,000원 아우터 못 사겠다 그러면 5, 5에 이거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강추, 강추, 강추. 그 다음에 곰돌이, 곰돌이 보여드릴게요. 곰돌이 보여드릴게요. 곰돌이 셋업은 후리스 셋업이에요. 지금이 포엑나예요. 가단 엄청 넓게 떨어지고 총장이 길게 떨어지는 제품이 아니라서 차콜도 이뻐요. 아, 얘가 원단이, 그리고 봐봐요. 여러분, 그 턱이 길잖아요. 여러분들 얼굴 길어서 턱 찡길까봐 뒤에 라쿤 패딩은 28만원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제 턱 낄까봐 여기다 이제 자크 올라오는 방지까지 이렇게 다 해드렸잖아요. 여러분 턱 낄까봐. 아, 우리 턱돌이처럼 턱 낄까봐. 자, 차콜 컬러도 있고 검정도 있고 그레이도 있는데 이렇게 방방하게 입는 제품인데 방방하게 5, 5에 5, 5에 숏패딩 이거 새로 나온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5.5 수민님 어서 오시고요. 5.5입니다. 5.5 5, 5에 나왔으니까 요것도 꼭 참고해서 꼭 보세요. 이거 너무 이쁘다. 근데 찬이도 어서 오세요. 찬이도 어서 오시고요. 흑화한 찬이 어서 와요. 유리님도 안녕하세요. 컬러 세 가지 5, 5에 나왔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얘는 근데 진짜 강추. 가볍게 입기 너무 좋은 아이다. 프리스 셋업 곰, 작년에 되게 많이 판 제품인데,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소매 부분이 이렇게 넓게 떨어져요. 소매 부분이 넓게 떨어져요.
그래서 얘는 이제 여기 소매 부분도 당길 수 있게 이렇게 스트링 처리가 돼 있어요. 소매에 돼 있어요. 소매에. 반달고. 요거 검정색도 있고, 상의만 원하시면 상의는 6.0, 바지는 5, 2. 상의만 해도 되고 바지만 해도 되고 원하는 걸로 하시면 되고요. 옷 잘 받았어요. 다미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1129 무배로 진행되고 있고요. 상의만 원하시면 상의만, 바지만 원하시면 바지는 5.2에 진행하고 상의는 6.0에 진행하니까 원하시는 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자, 가단도 넓게 떨어지고 가단도 넓게 떨어지고 충장도 좋아요. 그래서 이게 작년에 많이 팔았던 거야. 범위 배가 곰이야. 이거 이렇게 파는 제품이고요. 컬러 세 가지입니다. 따로따로도 구매 가능해요. 위에 43, 바지 36입니다. 합쳐서 79, 합쳐서 79래요. 합쳐서 79. 79 셋업입니다. 79 셋업. 검정이랑 컬러 세 가지고요. 이렇게 가단 넓게 떨어져요. 양쪽에 스트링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보리가 따로 없어요. 시보리가 따로 없고, 야, 소매도 내가 이제 팔이 길 것 같아. 그럼 여기서 혼자 당겨서 입는 거예요. 그래서 당겨서 입는 거예요. 당겨서 소매 부분 요렇게 손 요렇게 빼가지고 더 이상 길게 떨어지지 않게 요렇게 소매 부분 조절해서 입는 거고, 검정 바지 컬러 세 가지 있습니다. 사이즈 110, 115 모두 다 여유있게 입을 수 있고, 지바 밑에도 당연히 스트링 처리 돼 있죠. 지바 밑에도 당연히 스트링 처리 돼 있죠. 지바 밑에도 스트링 처리가 돼 있어야, 그러니까 스트링이 되게 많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끌리지 않게끔, 끌리지 않게끔. 허리 사이즈 38까지 넉넉하게 입을 수 있고, 검정, 그레이, 네이비까지 컬러 세 가지. 가격은 79, 79, 가격은 79입니다. 79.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캡처하시면 되고요. 79 그레이 캡처하시면 됩니다. 이거 매년 작년에도 많이 팔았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이게 원래 그레이 컬러만 제외하고 다른 컬러가 reorder였거든요. 근데 얘도 운 좋게 어젯밤에 다 들어왔어요. 운 좋게 어젯밤에 다 들어와서 이것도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고, 7.9에 진행하니까 요 세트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7, 9 봐요. 퀄리티가 좀 좋고, 얘는 나염도 아니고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자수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요거 보시면 자 볼까요? 울지도 않아. 얘가 씩씩하네요. 울지도 않아. 원단이 울지도 않아. 그래서 가단 넓게 떨어집니다. 가단 넓게 떨어지고, 절개가 그냥 십자 절개가 그냥 다닥. 양기모 피그먼트라서 염색도 예쁘게 먹어요. 자, 차콜 컬러, 핑크 컬러, 컬러 두 가지 있고요. 컬러 두 가지 있고, 요렇게 보시면 절개 라인 들어가 있고, 밑에 스트링 들어가 있습니다. 스트링 들어가 있고, 여기도 엉덩이 부분에도 포켓이 하나 들어가 있고, 자수가 하나 들어가 있네요. 차콜 컬러 있고, 핑크 컬러 있고, 컬러 두 가지로 진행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렇게 보시면 여자분들은 핑크 컬러 많이 하세요. 남자분들이 차콜을 잘 안 하네. 오히려 여자분들이 차콜도 다 하고 여자분들이 구매를 많이 하시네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핑크도 색깔이 또 이렇게 고급지게 예쁩니다. 핑크도 고급지게 예뻐요. 양기모기 때문에 이렇게 염색을 예쁘게 먹었고요. 절개 라인 이렇게, 어우 고생하셨어요. 아, 내일 쉬시는 날이죠? 아, 나오셔야 될걸요? <laughs> 내일 뵐게요. 고생하셨어요. 자, 이렇게 요거 가격 컬러 두 가지, 차콜이랑 핑크, 차콜이랑 핑크 컬러 두 가지고요. 가격 120입니다. 120이에요. 120. 고생하셨어요. 네, 들어가세요. 자, 얘가 그 전설의 바지입니다. 레전드 바지인데 여기 리벳 들어가 있는 거고 오픈 카고 가격 4.3이고요. 기모 제품이고 총장 105. 여자 남자 같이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이게 왜 잘 나가냐? 여자 남자 같이 나가니까 잘 나가는 거예요. 제일 많이 나가는 제품들은 같이 입는 제품들이 많이 나가거든요. 근데 얘는 작년에도 팔았던 제품이고 레전드 지바입니다. 검정도 이쁘냐고? 아, 그냥 이쁘지. 그냥 이쁘지. 가격 4, 3이고요. 작년보단 2,000원 저렴하게 판매하고 기모 들어가 있고, 자, 그냥 니트, 맨투맨, 후드 다 잘 어울려요. 그리고 제가 판매하는 sweatpants들이 통이 지금 다 이래. 다 이렇게 방방하게 엄청 커요. 근데 그 중에 조금 작은 애라고 하면 얘입니다. 그래서 조금 작은 애는 얘인데 얘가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4, 3에 진행하시면 되고, 그레이 컬러, 검정 컬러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4.3입니다. 이거는 그냥 장담이니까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하시면 되고, 컴플레인이 없어. 컴플레인이 없는 바지 그냥 4, 3. 아, 캡처하시면 돼요. 검정으로 캡처하시면 돼요. 4, 3. 뭐 찝어주면 다 산대 우리 별님은. 잠깐만요. 우리 별님. 그래. 별님. 자, 들어오세요 이제. 들어오세요. 알겠어. 요거는, 아, 이건 어제 봤어요? 어제 봤어? 이거 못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유저 67331298 3600번 혼자 보는 거 아니니까 어차피 끝냈으니까 한번 봅시다. 괜찮겠죠? 자, 미디 길게 떨어지고요. 허리 28부터 38까지 총장 96입니다. Curved 진이고요. 요거 이제 사선 포켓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미디 길게 떨어지기 때문에 바지 내려서 입으면 더 이뻐요. 그래서 연청, 검정 컬러 두 가지고 2.8에 나왔으니까 원하시는 팡야 핸드폰 들고 왔지? 저기 울리는데? 가격 2.8입니다. 28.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28 캡처하시면 됩니다. 28 캡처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또 어제 많이 나간 제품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키가 큰 사람들도 있고 작은 사람들도 있어요. 스트링은 솔직히 말하면 잘 고장나기도 하고, 밴딩 스트링은 그냥 묶어서 돌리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고무줄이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 고무 밴딩을 묶어서 공장에서 돌려서 안 보이는 대로 숨겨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밴딩이 터져서 다시 묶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자, 이 제품 같은 경우 잘 볼게요. 총장 110이에요. 키 큰 사람들도 맞아. 키 작은 사람도 맞아. 왜요? 얘는 벌룬 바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방방하게 떨어져. 밑단이 어떻게 떨어져요? Tapered fit이 아니라 그냥 갑자기 진짜 벌룬이야. 그냥 말 그대로 풍선처럼 이렇게 떨어져. 그래서 밑에가 끌리지 않게끔 어떻게 잡아주냐? 키에 따라 이게 핏이 달라져요. 키에 따라 핏이 달라지고, 요렇게 키 작은 사람들은 여기까지 이렇게 쭈그러들고 키 큰 사람들은 요 정도 요렇게 접히는 거고, 해서 이게 총장 110에 여자 남자 다 같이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허리 38까지 가능합니다. 자, 골반이 크신 분들은 36까지밖에 안 되는데 얘의 장점은 얘가 열리잖아요.
이제 골반을 넘어설 수가 있다고. 얘가 열리니까. 그래서 열어서 입을 때 골반이 크신 분들은 원래 풀 밴딩이면 걸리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단 넘어가. 그 다음에 잠그면 돼요. 그 다음에 잠그면 돼. 해서 얘는 가격 3.9에 나왔어요. 3.9에 나왔는데 컬러 세 가지입니다. 역시 오랜만에 진행하니까 이 바지는 어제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 옐청이 인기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은 두 장밖에 안 나왔어요. 아, 코딱지 39 캡처하시면 됩니다. 자, 얘가 청 컬러고요. 컬러 안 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 얘가 흑청이고요. 얘가 흑청이고요. 예지씨 왔다 갔어? 얘가 흑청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옐청입니다. 얘가 옐청이에요. 컬러 세 가지. 아니, 아이디가 코딱지잖아. 자, 이렇게 얘가 옐청이에요. 그래서 원하시는 컬러로 하시면 되고요. 옐청이 원래 인기가 제일 많은데 어제는 옐청보다는 또 청이 더 많이 나왔어요. 옐청이 약간 노란빛이 돈다고 해서 옐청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워싱이 약간 노란빛이 많이 돌아요. 그래서 세탁하고 나도 그러니까 은은한 걸 바라시면 이렇게 옐청 원하시는 분들 하시면 되고 3.9에 원하시는 컬러 캡처하시면 됩니다. 총장 110에 기장이 상관이 없다. 밑에는 끌리지 않는다. 반스 신어도 끌리지 않는다. 여자 키 작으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끌리지 않는 매직 팬츠입니다. 가격 39, 39, 38까지. 이 바지는 안 보고 할 수 없어. 얘는 허리 42까지 입을 수 있고 여자 27부터 남자 42까지 one size로 진행하는 바지인데 총장 109에 기모왕 바지입니다. 기모왕 이름이 정산할 때 기모왕으로 정산을 드려요. 총장 109에 허리 사이즈 밴딩 쭉쭉 늘어나고 여기 핀턱가 잡혀있죠. 포턱 바지예요. 앞에도 핀턱 잡혀있고 컬러는 5가지고 내수 제품입니다. 아, 이거 계속 나가서 안 팔 수가 없어요. 주문량이 많아서 안 팔 수가 없어요. 제가 원래 진행하다 보면 바꾸잖아요. 신상으로 계속 바꾸는데 얘는 주문량이 많아서 바꿀 수가, 올 겨울에 얘가 제일 많이 팔린 것 같아요 지금. 가격 2.0입니다. 내수 제품이고 20에 필요하신 분들 캡처하시면 됩니다. 밑에 스트링 들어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줄여서 입으시면 돼요. 조거로 입으셔도 되고요. 끌리지 않게끔만 잡으셔도 되고요. 총장 109에 가격 2.0 내수. 회색 이뻐요. 가격 2.0. 네, 맞아요. 2만원입니다. 필요하시면 캡처하시면 되고 가벼워요. 가벼워요. 여자인 제가 5갈로 입은 바뀜. 서동준님도 캡처하시면 되고요. 원하는 컬러로 캡처하신 다음에 사진 보내시면 됩니다. 가격 2.0에 너무 착하게 나왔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20에 캡처하시면 되고요. 있잖아요. 워터프루프 싹 가능. 자, 방수됩니다. 이거는 그냥 여러분 인터넷 최저가보다 훨씬 더 저렴하니까요. 라이브에서 이거보다 싸게 파는 데 없어요. 첫 거래했는데 옷 잘 받았습니다. 경량 우리들 참, 아, 감사합니다. 호두리님. 감사해요. 자, 이렇게 예쁘게 착용하세요. 자, 요거 보시면 밑에 스트링 들어가 있고요. 총장 107에 허리 사이즈 38까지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인데 패딩 바지예요. 아까 방수 되냐고 물어봐서 제가 물 뿌렸죠. 물이 이렇게 동글동글 모여있다 쭉쭉 떨어지죠. 자, 크림 컬러 있고요. 검정 컬러 있고 카키 컬러 있습니다. 저 이거 오늘까지만 요 가격에 판매하고 그 다음에 가격 저도 올릴게요. 다른 라이브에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맞춰야 되지 않을까? 아마 보통 3만원에 32,000원 요 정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일단은 저는 오늘까지는 27, 낮밤까지는 27로 진행하고요. 카키 크림 검정 27,000원입니다. 원하시는 컬러 있으시면 여기가 제일 싸 보면, 아 맞아요, 그럴 거예요. 자, 이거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Reorder 또 걸렸어요. 이거 어제 입고 진행했던 거죠? 양기모입니다. 아, 핏이 너무 이쁘잖아. 방방하게 떨어지는데 사이드 핀턱이 잡히는데 위에서부터 잡아놓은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잡아놨어요. 여기서부터 잡아놔. 여기서부터. 자, 절개 라인 들어가 있고 양기모입니다. 양기모. 아, 이거 어제 저 입고 퇴근했어요. 입고 퇴근했는데 여러분들 주문하신 분들 한 장도 못 나갔어요. 죄송합니다. Reorder예요. 이쁜 거 입으려면 기다리셔. 아, 맞아요. 친절한 몽자씨님. 저런 저 요거, 자, 그레이 컬러 있고요. 베이지 컬러 있고, 이거 어제 입고 진행했던 건데 많이 나왔거든요. 4.9입니다. 4.9. 양기모고 검정이랑 먹색까지 어제 입고 진행했던 거예요. 허리 사이즈 38까지 39까지 넉넉하고요. 총장도 길고 허벅지 단면이요? 아니면 어디 단면? 허리 단면, 허벅지 단면. 허벅지는 거의 얘가 어우 엄청 커요. 네, 카톡으로 주문 주시면 됩니다. 카톡, 아, 문자 아니고 카톡으로 주문 주시면 돼요. 카톡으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자, 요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얘는 4, 9입니다. 아, 남녀 공용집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방방하게 이란 말이에요. 핏이 그냥 봐도 이쁘잖아요. 밑에 스트링까지 들어가 있고요. 총장도 105, 106, 아, 107. 키 크신 분들도 같이 입을 수 있고요. 핏 자체도 이쁘고 양기모에 이런 컬러는 또 잘 안 나오거든요. 그레이 컬러가 당연히 1등이긴 한데 이런 컬러가 또 잘 안 나와요. 그래서 핏 너무 이쁘잖아요. 여자 남자 같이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진짜 방방하게 엄청 이쁩니다. 그래서 요거는 1시 반쯤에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